열란 기상 11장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모1과 암몬과 장1과 시돈과 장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이4장 백성에 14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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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후궁이 700명이요 처비상 명 300명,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말곰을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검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 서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금옷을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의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몽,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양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레몬이 마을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레몬에게 말씀하시되 네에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네게+ 내가 네게 명령한 법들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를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예듬 사람 핫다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덤의 거하였더라. 전에 아타이시 에덤에 있을 때 군대 지휘관 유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덤의 남들을 다 쳐서 죽였는데 유압은 에덤의 남들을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여섯 살+ 여섯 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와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덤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하여. 미단을 떠나 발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다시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부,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런 말미암아 아들 그 아들 군누밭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기 젖을 떼기 하며그 누바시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다시 애굽에서, 애굽에 있어서 다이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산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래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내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 없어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엘리 아다의 아들, 르소원을 일으켜 슬레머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다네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이시 소바 사람을 죽일 때 르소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개수가 되어 다에 다메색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다시끼친 환란 외에 르소니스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솔로몬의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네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 어머니의 이름은 스로아이니 스르아인이 가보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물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이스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요로보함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석이 이를 려감독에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신로사람 선지자 아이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이야가새 의복을 입었고 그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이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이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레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지파를네게 주고 오직 네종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상업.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사로카 모아베신, 그머스와 암몬 사람의 신밀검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행한 같이 아니하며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윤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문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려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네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치하리니 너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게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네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윤례와 명령을 지키며 내가 너와 함께했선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가 이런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러 보험을 죽이려 하며 여러 보험이 일어나 예굽으로 도망하며 도망하여 예굽방 시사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적게까지 애굽에 있었선 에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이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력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날수가 4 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버지 다윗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누아보험이되시나여 왕이 되니라. 아멘.